아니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겸손, 배움을 통한 그리스도의 형상회복이라는 글인데요.
네, 그리고 고린도전서 4장 말씀도 같이 보죠.
맞아요. 특히 16절, 17절 말씀을 중심으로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 이게 왜 중요할까? 그리고 이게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그 고린도전서 4장 16절, 17절 보면요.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이러면서 디모데를 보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당시 고린도 교회가 좀 시끄러웠다고 하더라고요. 분열도 있고 뭐 다툼도 많았다고.
네, 영적으로 혼란스러운 상태였죠.
그런데 왜 여기서 나를 본받으라는 말이 나왔을까요? 이게 약간 뭐랄까 해결책처럼 제시된 건가요?
이게 사실 핵심인데요. 표면적으로 보면 나를 본받으라 이게 좀 교만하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처음엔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 글에서는 바울의 의도가 그 정반대였다고 지적해요. 당시 고린도 교회의 진짜 문제는 바로 교만이었거든요.
아, 교만.
네. 서로 자기가 더 낫다, 내가 따른 지도자가 더 낫다 이러면서 파벌이 나뉘고 있었죠. 그래서 바울은 이 교만에 대한 뭐랄까 해독제로 겸손한 배움의 본보기 이걸 제시한 거예요.
아, 본보기요?
네. 자기 자신이랑 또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를 보내면서 나처럼 그리고 디모데처럼 겸손하게 배우는 자가 되십시오. 이 메시지를 던진 거죠.
와, 그럼 진짜 배움은 결국 나는 부족하다, 이걸 인정하는 겸손에서 시작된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이 글의 강력한 주장이에요. 자신의 부족함을 알아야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자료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한 영적 훈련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네, 그 지점이 중요합니다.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존심 세우려고 하잖아요. 내 생각 틀렸다고 인정하기 싫어하고.
맞아요. 방어적이 되기 쉽죠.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그 교만을 꺾고 배우도록 이끄신다는 거죠. 이게 참 놀라운데요.
네, 그래서 이 자료는 그 배움의 과정을 신학적인 틀, 창조, 타락, 구속 이걸로 설명을 해요. 이게 배움의 본질을 잘 보여주거든요.
아, 창조, 타락, 구속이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첫째는 창조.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 배우면서 성장하도록 지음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기본 설계도죠.
관계 속에서 배우는 존재.
그렇죠. 둘째는 타락. 그런데 교만이 딱 들어오면서 이 관계가 깨져버린 거죠. 하나님에게서 배우기 싫어하고 다른 사람에게서 배우기도 거부하고.
아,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군요.
네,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바로 그거였어요. 분열하고 다투고 이게 타락한 상태를 보여주는 거죠.
그럼 마지막 구속은요?
셋째, 구속. 예수님의 그 겸손, 그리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이 배우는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아, 회복이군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래서 배움이 그냥 뭐 정보 얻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식 습득 차원이 아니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 즉 성화의 과정이라는 거죠.
와, 배움이 관계 회복이고 성품의 변화, 성화랑 직결된다는 거군요. 생각보다 훨씬 깊은 의미가 있네요.
네, 그렇죠. 단순히 머리가 좋아지는 문제가 아닌 거죠.
그렇다면 이 통찰이 지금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을 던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지.
네, 이 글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게 만들어요. 첫 번째 질문은 이거겠죠. 당신은 지금 어디서 그리고 누구에게서 배우고 있습니까?
누구에게서 배우는가?
혹시 세상의 지혜나 아니면 내 안에 그 교만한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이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당신 곁에 허락하신 스승이나 공동체의 목소리에 겸손하게 귀 기울이고 있는지.
듣기 싫은 소리라도요.
그렇죠. 특히 그런 소리일 수 있죠. 그리고 이걸 넘어서 배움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고 계신가요? 이게 또 중요해요.
행동이요. 예를 들면 어떤 걸까요?
뭐 예를 들어서 멘토에게 먼저 다가가서 조언을 구한다거나 아니면 누군가 나에게 비판이나 쓴소리를 할 때 그걸 좀 겸허하게 받아들이려고 노력한다거나 그런 실천들이죠.
아, 그런 구체적인 실천. 쉽지는 않겠네요.
네, 쉽지 않죠. 그래서 성령의 도움이 필요한 거고요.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질문은 이 배움의 여정을 통해 당신의 삶에서 어떤 결단을 내리시겠습니까? 어떤 부분을 하나님께 더 내어드리기로 결정하시겠냐는 거죠.
결국 정리해보면 겸손은 배움의 문을 여는 열쇠고 그 배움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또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삶으로 나아간다는 거네요.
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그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참 중요한 이야기를 나눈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면서 한번 이걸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당신의 삶에서 지금 당장 아주 작게라도 겸손하게 배울 수 있는 대상이나 상황은 뭘까요?
지금 당장이요?
네. 어쩌면 가장 좀 불편하게 느껴지는 사람이나 혹은 듣기 싫었던 어떤 비판 속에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숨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이번 한 주 동안 그 기회를 한번 찾아보시고 아주 작은 실천 하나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좋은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기도로 마무리할까요?
네, 좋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안에 있는 교만함을 내려놓고 겸손히 배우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 삶에 허락하신 사람들과 또 경험들을 통해 지혜를 얻게 하시고 때로는 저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하고 겸손하신 성품을 닮아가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의 삶이 주님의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